안녕하세요. 창업이지 김수림 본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서울 강서 지역에 위치한 메가커피 매장인데요. 메가커피는 카페업계 굳건한 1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대한민국 1등 커피 브랜드입니다. 가장 많은 가맹점 수를 자랑하고 있으며 저가 테이크아웃 커피 붐을 일으킨 장본인입니다. 현재 수도권 주요 상권에 모두 입점해 있기 때문에 신규 창업보다는 매출이 안정적으로 나오는 기존의 매장을 양도양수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개시켜드릴 매장은 서울 강서 지역에 위치한 매장입니다. 현재 이 매장의 월 평균 매출은 3,300만 원입니다. 배달 매출이 거의 없는 매장으로 홀 매출만으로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 구조가 가능한 매장인데요. 현 점주님은 프로토 운영 중이며 프로토 기준 월 700만 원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사업체입니다. 눈여겨보아야 할 점은 최근 매출이 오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카페의 비수기라는 겨울을 지나 매출이 급격하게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작년 대비 비교해봐도 전혀 매출이 떨어지지 않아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현 점주님이 프로토 운영 중이라 매장 운영에 직접 참여한다면 더 큰 수익성을 올릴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 또 하나, 주변 여러 아파트 단지가 즐비해 있어 장기적으로 꾸준한 매출을 기대할 수 있고 평일 주말 가리지 않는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합니다. 이 매장의 사업체 인수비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 고매출 메가커피를 합리적인 금액에 인수하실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매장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